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네, 감염병이 너무 확산이 좀 심각하게 진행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인강으로 모든 선생님들을 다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모두 다 정부 권고사항 잘 이제 따르면서 빠르게 감염병이 종식될 때까지 개인 위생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다 같이 각별한 노력을 좀 기울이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1, 2주차 강의가 모두 인강으로 제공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겠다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이제 3주차부터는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조금 더 추후에 안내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상황을 지켜보고 재안내 드리겠다는 안내를 지금 드리고, 일단 우리가 <clears throat> 감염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상황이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시국이지만 우리 공부도 11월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는 이 시점에서 매우 중요한 3월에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각별히 좀 더 공부에 긴장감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우리의 노력이 쌓여서 합격이라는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라는 걸 꼭 기억해서 최선을 다해서 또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3, 6월 강의 계획서를 좀 한번 같이 보면서 이제 <coughs> 강의 계획서를 같이 보면서 어떤 일정으로 진행되는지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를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계획서 모두 꺼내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일단 3, 6월이 우리가 총 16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죠. 그런데 그 중에서 3, 4월 8주 과정의 그런 계획서를 지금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3, 4월 강의 계획 일정을 한번 보면요. 일단 이론 과정을 총 8회에 걸쳐서 8주에 걸쳐서 교육과정 1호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교육과정 1호는 우리가 신의사 이 세 개 영역을 지금 3, 4월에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각각의 신의사 영역에 해당되는 그 기출문제를 이제 각각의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목요일 날, 직강 기준 목요일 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 표를 한번 보시면요. 일단 교육과정 1론 강의해서 총 8회. 그래서 2019 개정 누리과정도 다루고요. 그리고 신의사 영역, 이 근간이 되는 이론들을 총 8주에 걸쳐서 진행하는데, 우리 토요일 날 직강 선생님들 강의가 진행되고, 이제 인강은 이제 월요일 날 이제 18시경 업로드 되는 그런 시기에 이제 업로드를 해드리는 걸로 해서 강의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 문제는 이제 신의사가 지금 밑에 계획서를 보면 신체운동 건강 영역이 총 3주에 걸쳐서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3주가 끝나는 그 주 목요일에 기출문제, 신체운동 건강 영역 기출문제를 해설을 하고, 또 의사소통 영역은 2주에 걸쳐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2주가 끝나고 또 목요일에 의사소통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고요. 그리고 사회관계가 또 3주에 걸쳐서 이렇게 나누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거 끝나고 이제 사회관계 기출문제를 해설을 할 이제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요일이 기출문제 해설 강의 일정이고, 인강의 경우에는 그 다음날 금요일날 이제 업로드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기출문제 해설 강의는 지금 시간을 보면 목요일 날 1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우리 직강 선생님들 중에도 참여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직강생들도 별도의 신청 없이 모두 다 인강 제공을 할 예정이라는 걸 참고하시고 혹시 직강 참여가 어려운 경우에는 인강으로 이제 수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 주차별 이제 상세 일정을 좀 볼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1, 2, 3주에 걸쳐서 신체 운동 건강 영역에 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1주차죠. 3월 7일. 자, 오늘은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서 해설서 부분, 해설서에서 총론 부분을 이제 다룰 예정인데, 거기 상세 일정을 보면 지금 오리엔테이션 우리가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끝나고 나서 이제 누리과정 해설서에 누리과정 이해와 총론 부분을 진행하는데 총론의 37쪽까지 그 구성 방향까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신체운동 건강 영역의 그 챕터 1 신체운동 발달 부분을 이제 진행을 할 텐데, 그 총론 그 37쪽까지 오늘 다루고 38쪽부터 55쪽까지 그 교육과정, 그 누리과정 운영 부분은 다음 주 2주차에 나눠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자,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이제 누리과정을 선생님들이 고시문은 우리가 1월부터 열심히 외우자고 해서 아마 외워두고 계시고 지금도 외우고 있으실 텐데 해설 내용도 거의 다 외우다시피 하셔야 해요. 그리고 이 누리과정이 아주 지금 중요한, 그죠? 어떤 그 전환점을 맞이해서 지금 아주 혁신적인 그런 교육과정으로 현장에 배포가 되었고 우리 선생님들이 곧 현장에 발령 나서 이것을 운영을 잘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논술로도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는 영역이고요. 또 교육과정 시험에도 아주 많은 부분 차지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되죠. 그래서 아주 이렇게 쭉 진행하면 우리 선생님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나누어서 1, 2주차에 걸쳐서 진행을 할 예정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2주차에는 다시 또 우리 신체운동 건강 영역에서 챕터 1에 다 못한 부분을 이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챕터 2가 그 건강교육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 다 나가고요. 그 다음에 챕터 3 해서 이제 안전교육 들어가는데 안전교육의 일부분 이렇게 진행을 하고 3주차에 안전교육의 뒷부분을 모두 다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챕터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몇 조까지 진행하고 이런 상세한 그 일정은 매주 강의 마무리 시간에 제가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강의 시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조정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오늘은 동작교육 접근법까지 모두 다 진행을 할 계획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주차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안전교육까지 교재의 내용을 모두 다 끝낸 다음에는 2019 누리과정 해설서의 신체 운동 건강 영역에 대한 내용을 다루려고 해요. 그러고 보면 해설서를 계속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해설서 부분에서는 5개 영역 중에 신체 운동 건강 영역의 해설 부분을 함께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3주간 걸쳐서 이제 신체 운동 건강 영역 공부를 끝낸 다음에는 그 주 목요일에 3월 26일이죠. 목요일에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공부를 <clears throat> 얼른 마치고, 그죠? 이제 목요일 날 문제를 모두 풀고 이제 해설 강의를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후 1시부터 직강 기준으로 시작이니까 오전 시간에 기출문제 시험 보는 그런 일정을 짜면 좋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4주차부터 이제 의사소통 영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의사소통 영역은 총 2주에 걸쳐서 4주차, 5주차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일정도 보시면 챕터 1을 1주차에 모두 끝내고 챕터 2와 3을 2주차에 끝내면서 이제 의사소통 영역이 끝나는 시점에 그 누리과정 해설서의 의사소통 영역을 또 이제 병행하는 그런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4월 9일에 또 의사소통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고요. 이제 의사소통까지 마무리 해놓고 나면 이제 사회관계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총 3주에 걸쳐서 이렇게 또 챕터별로 나눠서 진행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또 기출문제 해설한다. 이렇게 해서 일정을 선생님 참고하시고요. 지금 여기 이제 <clears throat> 강의 계획서를 보면 그 해설서를 다루겠다는 일정은 지금 이렇게 다 담겨 있죠. 그런데 놀이 이해 자료와 우리 실행 자료도 선생님들이 이제 봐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놀이 이해 자료 부분을 제가 여기 강의 계획서는 적어놓지 않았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해설서를 차근차근 1주차부터 매주 강의에서 다루는 부분을 다 소화를 해나가는 일정으로 따라오시면서 놀이 이해 자료는 그 4주차 3월 28일에 그 우리 의사소통 들어가는 주에 그 이해 자료 앞부분을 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 놀이 이해 자료는 그 개론반 놀이 영역을 할 때 우리가 조금 공부를 했죠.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이제 검토를 하고, 그다음에 놀이 이해 자료 뒤편에 보면 놀이의 사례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걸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하나씩 다 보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안내를 4주차에 3월 28일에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제가 이제 강의 3주차 강의 끝날 때 4주차에 있는 놀이 이해 자료를 선생님들 자료집을 준비해서 오셔야 합니다라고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놀이 실행 자료는요, 실제 운영편과 관련이 있어요. 실제 현장에서 이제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거와 관련이 있어서 우리가 5, 6월 단원에 들어가는 운영편에서 다뤄진다는 걸 참고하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세 권 자료 모두 다 이제 아마 구비를 해서, 왜냐하면 그 한시적으로 이제 현장에 배포하고 남은 분량에 대해서 그 교육부에서 이제 하다란 인쇄업체에서 판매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양이 아주 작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이 PDF 파일을 이렇게 출력을 해갖고 출력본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세 가지 자료 모두 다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그래서 어떻게 또 출판될 계획이 있을까를 기다리기에는 지금 너무 시기가, 그죠? 예, 늦었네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바로 이거 아직 준비 안 된 선생님들은 PDF 파일을 출력을 해서 교육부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리 카페에도 아마 올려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출력해서 이제 자료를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개정 누리과정 관련된 현장 지원 자료 3종은 이렇게 3, 6월 과정에서 쭉 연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보면 강의 준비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재, 그 유아교육 과정 상편이죠. 그 유임정 교재와 그다음 지금 말씀드린 이 현장 지원 자료 3종, 해설서, 놀이 이해 자료, 실행 자료, 요거 다 개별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1, 2월 개론반에서와 같이 매주 그 공부한 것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확인 테스트, 그 학습 선생님들 공부한 바를 시험을 보는 그런 기본 학습 문제라고 해야 되죠. 그런 것이 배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 1주차 공부한 것에 대한 내용이 2주차에, 그죠? 강의 자료로 올라가고, 또 직강 선생님들은 직강에 오시면, 지금 우리가 직강에 못 오고 있지만 직강에 오시면 이제 아침에 9시부터 강의실에 입실하여서 한 30분간 시험을 본다라는 생각으로 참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강의는 9시 30분 시작인데 우리 선생님들 9시가 시작이다라는 생각으로 꼭 참석하셔서 일주일 동안 내가 공부한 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얼마나 내가 공부가 잘 되어 있는지를 시험 본다는 마음으로 꼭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학습 테스트 문제가 계속 이제 매주 올라갈 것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3, 4월 내에 신의사라는 세 개 영역을 이제 다루는구나라고 이해하시고 나면 이제 우리 뒤에 있는 예술 경험 영역, 자연탐구 영역, 운영편 요거는 또 5, 6월에 이렇게 다루게 되겠죠. 그래서 총 16주 과정인데 그 중에서 지금 앞에 8주 과정에 대한 일정을 알아보았어요. 자, 그럼 이제 공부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쪽 다음 면을 좀 한번 볼게요. 자, 이제 공부는 아주 계획적으로. 그래서 제가 항상 선생님들께 계획 없이 절대 하루 일과를 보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매우 많이 드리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우지 않고 일과를 보내면요, 상당히 허투루 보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타이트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짜투리 시간까지 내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계획을 세우고 하루를 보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경우는 상당히 큰 어떤 그 결과에서 차이를 가져오죠. 그래서 이 하루하루 누적된 게 엄청 무섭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1, 2월 공부하면서부터 이제 계획 세우는 걸 좀 생활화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기대하고요. 이제 3, 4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계획을 세워서 선생님들이 공부를 진행하셔야 하는데, 일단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월간 계획은요, 강의 계획서 따라서 이제 흘러가는 거라서 월간 계획을 세울 필요는 없죠. 주간 공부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직강과 인강이 이제 주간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게 강의 날이 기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조금 다르겠죠. 일정은 다르겠으나 강의를 밀리지 않아야 한다는 거, 직강은 절대 결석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 이제 공통점이에요. 그죠? 우리 인강 직강 선생님들 모두 다. 그래서 이 강의 밀리지 않는 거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꼭 철칙으로 삼으셔가지고 난 절대 강의는 밀리지 않겠다. 어떤 이런 좀 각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강의 밀리지 않도록 3, 6월 아주 중요한 시기거든요. 잘 보내셔야 하고, 지금 우리가 3, 6월 누리과정 들어가면서는 선생님들이 앞에 공부해둔 개론반 과정을 병행을 하셔야 돼요. 그죠? 이제 복습을, 이제 개론 복습을 해 나가셔야 하는데, 지금 현재 1, 2월 개론 강의를 들으면서 이 3, 6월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별도의 계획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개론 부분을 복습하는 그런 일정을 제가 밑에 지금 직강과 인강 기준으로 세워놨는데요.
이 위에 나와 있는 표 두 개는 일주일을 요일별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을 요일별로 나눠서 우리 직강을 기준으로, 직강을 지금 우리 아무도 참여를 못하고 있으니까 인강을 한번 볼까요? 자, 인강은 월요일 날 저녁 6시에 강의가 올라오죠. 그래서 이제 6시에 올라오지만 야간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화요일부터 만약에 내가 그 새로운 주 공부를 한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으면 화, 수, 목, 금 이렇게 해서 총 4일에 걸쳐서 누리 강의가 지금 안배가 되어 있어요. 우리 인강은 하루에 쫙 몰아서 강의 듣지 않고 그 올라온 강의 차시 수에 맞춰서 나누기로 했죠. 그래서 나눠서 뭐 예를 들면 6개의 강의가 올라왔다 그러면 그 어떤 강의 시간을 좀 이렇게 보시고 이걸 안배하는 거죠. 그래서 1차시, 2차시 강의는 화요일 날 듣고 그걸 바로 암기하고 이해하고 암기하는 과정을 이제 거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은 다시 3차시, 4차시 강의를 듣는다. 이런 식의 분배되어서 그죠? 강의 수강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강하자마자 바로 다음 차시 강의 들어가는 게 아니죠. 멈추고 암기를 다 해주셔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으로 화수목금 펼쳐놨어요. 자, 그러고 나면 이제 토, 일, 월 이 3일은 개론 복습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 월요일에는 누리과정도 또 예습을 해야 되죠. 화요일 강의 들을 부분을 미리 예습하고 이렇게 강의를 듣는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처럼 일주일을 요일로 나눌 수도 있어요. 두 덩어리로 나눈 거죠. 크게 보면. 그런데 그 밑에 방법이 하루를 이제 오전, 오후, 야간 시간으로 나누어 누리과정과 개론 내용을 안배해서 매일 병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 방법 2가 사실은 좀 더 효율적이고 선생님들이 공부를 할 때 좀 더 지루하지 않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이 섞이다 보니까 좀 더 내가 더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좀 공부에 재미를 붙일 수 있을 방법일 것 같은데, 이 지금 개론 강의를 수강하면서 누리과정을 수강하는 선생님들, 1, 2월에 강의를 다 듣지 못하거나 혹은 3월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선생님들은요, 이 일정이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건 이제 밑에 하루를 나누는 이 일정은 복습하는 선생님들에게 유용한 거고요. 만약에 강의를 들어야 되는 경우라면 그 위에 플랜으로 일주일을 둘을 나누는 게 좋죠. 일주일을 두 덩어리로 나누시고, 나는 개론 강의는 모두 다 수강을 한 상태고 이걸 복습해야 되는 입장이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그 밑에 나와 있는 하루 일과를 이렇게 구조적으로 나누어서 개론과 누리과정 공부를 이제 사이사이 끼우는 거죠. 자, 한번 제가 하루 일과를 나눠놓은 표를 이제 담아봤어요. 자, 이 표를 보면요, 우리 선생님들이 이게 도대체 몇 시간을 공부하는 거야 하고 놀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세봤더니 12시간 30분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 12시간 30분을 공부하는데 절대 이렇게 할 수 없죠. 이렇게 하면 수석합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루를 나눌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선생님들 각자 상황마다 내가 어느 시간만큼 이제 확보를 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지를 이제 짜보라는 거죠.
자, 일단 새벽 공부 6시부터 7시에서 1시간이에요. 6시부터 딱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려면 5시 한 10분에는 기상을 해야 되네요. 그죠? 스트레칭도 하고 뭐 간단하게 요기하고 씻고 이제 좀 몸을 깨운 다음에 자리에 앉아야 하니까요. 자, 어찌됐건 6시부터 7시까지 1시간 동안 공부를 하는데 누리과정 공부를 넣었어요. 자, 이 1시간의 누리과정 공부는요, 시험 보러 가기 전날까지 계속 안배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교육과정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제 2019 누리과정을요, 거의 다 달달 외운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접근하셔야 하기 때문에 1시간. 자, 이 1시간에는 고시문 쓰는 시간과 그 다음 해설 내용 외운 걸 다시 인출하고 읽어보는 그런 시간이 포함되겠죠. 개인에 따라서 1시간 반으로 늘릴 수도 있고요. 이제 조정해서 접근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식사랑 이제 정리 이제 하는 시간. 그래서 요거 제가 짜투리 시간이 분명히 생길 것이다. 이때 아침 식사 하시면서 볼 것들 이런 것들 잘 붙여놓고 확인을 해 나가야 되죠. 인출 시간인 거예요. 인출 시간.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침 공부해서 또 1시간이 나왔어요. 8시부터 9시. 자, 이때는 개론을 아주 짧은 영역 복습한다. 이런 걸 집어넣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전 공부해서 9시부터 12시 반, 3시간 30분 큰 덩어리죠. 이 큰 덩어리는 그 주에 공부한 누리과정, 그 주에 공부해야 할 누리과정 공부를 하는 거죠. 자, 직강 선생님들이라면 토요일 날 강의를 다 들었기 때문에 직강학원에 참여해서 이때는 이 공부한 것에 대한 어떤 그 암기 과정, 이해와 암기 과정일 거고요. 우리 인강 선생님들의 경우에 이때는 강의를 수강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강의를 수강하고 또 그 수강한 것에 대해서 이해 암기하는 과정으로 이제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점심 식사 또 1시간 반이에요. 이때 점심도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산책도 좀 하시고 스트레칭 하면서 휴식을 조금 가져야 되죠. 당연히 이때도 자투리 시간이 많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한다는 건요, 쉬는 시간이 절대 TV를 보거나 혹은 스마트폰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잡담하는 그런 시간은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시간도 다 계속되는 인출 시간인 거예요. 내가 오전에 공부한 걸 다시 한번, 다만 조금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서가 아니라 편안하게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인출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후 2시부터 또 자리에 앉아서 이제 오후 공부를 시작합니다. 3시간 30분이 또 나와요. 자, 이렇게 공부 시간을 확보하라는 거예요. 자, 3시간 30분 동안 또 개론 복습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 공부 7시 반부터 시작, 저녁 식사랑 휴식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지금 계획표가 조금 문제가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 다시 고쳐야 되네요. 오후 공부가 2시부터 5시 30분에서 개론 복습 들어가는데 안 그래도 3시간 30분이나 개론 복습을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제가 염려를 했는데, 자, 이 시간에 이제 요걸 또 반으로 나눠서 개론 복습과 누리과정 공부를 반반 나눠야 돼요. 그죠? 개론 복습을 뭐 1시간 반, 누리과정 공부를 2시간 이렇게 해서 반반 나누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녁 식사와 휴식 시간이 1시간 반 확보되는 거죠. 이때 또 짜투리 시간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그죠?
아, 예, 이 부분 우리 선생님들 다시 정정 가능할까요? 자, 오후 공부 시간 2시 14시부터 17시 30분 있는 이 3시간 30분을 누리 과정과 개론 두 가지를 병행하는 걸로 해서 시간대를 또 한번 나누시고, 저녁 시간은 1시간 30분 고스란히 이제 저녁 식사와 함께 휴식 시간으로 확보하면서 이제 짜투리 시간 잘 공부한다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야간에 7시부터 또 앉아서 10시 한 30분까지, 22시 30분까지 3시간 30분이라는 시간이 확보돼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 동안 이제 법, 안전, 그다음 발달 단계 이런 것들을 안배해서 이제 매일 반복해라 이렇게 넣어놨는데, 사실 3시간 30분 엄청 긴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확보해서 법이나 안전 혹은 발달 단계 이런 것들을 반복해도 좋고요. 이 시간에 누리과정 공부가 조금 더 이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선생님들이 좀 융통성 있게 개인의 이제 상황에 맞게 접근하시기 바라고, 자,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하루 12시간 30분 공부하면요, 너무 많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야지만 합격하는 시험은 절대 아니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사실은 아주 질적으로 그리고 짜투리 시간을 지혜롭게만 쓴다면 하루에 6시간 공부 충분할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6시간으로 될까 싶은데 우리 올인하는 선생님들이 있죠. 이런 선생님들은 10시간씩 이제 하루에 공부를 하고 그러시는데, 여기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공부 시간도 중요하지만요, 절대적인 공부 시간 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시험을 통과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투자돼야 될 시간이 있어요. 그것을 확보하는 건 매우 중요한데, 시간을 얼마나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느냐보다 얼마나 온종일 임용에 대한 생각을 머릿속에 가득 안고 사는가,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자꾸 다른 어떤 일상을 이제 해야 하는 상황으로 자꾸 노출되지 마시고, 근무를 하든 어떤 무엇을 하든 간에 계속 머릿속에는 임용 공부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들어가 있는 거. 그렇게 해서 하루 종일 내가 지금 임용 준비를 하는 수험생으로서의 그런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짜투리 시간 어떻게 해서든 인출하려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결과를 만들어내니까 선생님들이 너무 이렇게 12시간씩 공부해야 되나 이런 압박은 받지 마시고요. 이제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잘 이제 일정을 짜시길 바라고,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하루를 구조적으로 나누어서 개론과 누리과정을 안배하는데, 이제 누리과정은 당연히 일주일 동안 그 주에 공부한 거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개론은 선생님들 나름대로 한 달 동안 내가 어떤 영역까지가 복습이 가능한지를 큰 영역을 잡으시고요. 그 안에서 일주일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적어도 3, 4월 우리 누리과정 들어가는 이 3, 4월 동안 1, 2월 개론 복습이 한 번은 돌면 좋죠. 한 번 그 성격부터 시작해서 부모 교육까지 한 번은 이렇게 1회독이 된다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복습 일정을 한번 짜보시고, 지금 7월부터 우리가 문제풀이 들어가면요, 그때도 오로지 복습 시간이에요. 선생님들 너무 자꾸 잊어버리고 이렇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스트레스 받아야 되죠. 스트레스를 받는 게 곧 공부니까 스트레스는 받아야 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끝없이 복습입니다. 시험 보러 가기 전날까지 계속 다시 암기를 인출하는 것이고, 무슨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무한 반복, 무한 반복이다. 그러니까 지금 완벽하지, 당연히 완벽하지 않죠. 지금 우리 3월이에요. 그것을 알고 찾았다는 게 너무 중요한 거니까 선생님들 너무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밑에 보면 반드시 예습 후 강의 수강하자 그랬어요. 예습을 해놓으면 강의를 들을 때 집중력이 다릅니다. 그리고 강의를 받아들이는 어떤 그 이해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예습 과정을 거치시는 게 좋아요. 자, 예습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선생님들 나름대로 책의 구조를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기본 틀을 조금 나름대로 머릿속으로 이렇게 잡고 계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읽으면서 중요 내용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추출해서 이 한 문단 안에 이 내용이 핵심이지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적어놓는 그런 과정이 예습이에요. 그래서 공부해야 될 범위를 쭉 읽으면서 그냥 쭉 읽는다 그래서 그게 예습됐다고 또 느껴지지 않거든요. 구조를 세우시고 그 구조 안에서의 한 내용 중에서도 중요 내용을 추출하시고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예습을 좀 한번 하고 강의를 들으면 아주 좋고요. 자, 그 다음에 강의 직전 직후 시간 철저하게 활용하자라고 적었어요. 우리 직강 선생님들 혹시 직강 참여하게, 직강이 재개되면 쉬는 시간 아주 중요한 시간이죠. 인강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강의를 듣고 나서 잠시 멈춘 다음에 바로 직후에 그것을 내 코스로 만들기 위해서 소화하는 거, 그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강의 딱 끄고 아, 공부 다 했다고 일어나서 다른 이제 또 일을 하고 돌아오고 이러면 강의 들은 거 다 날아갑니다. 바로바로 즉시 암기, 이해와 암기가 이뤄진다, 일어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셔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스스로 시험 보기 그랬어요. 자, 우리가 최종 시험은 11월이지만요, 매일 시험을 봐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마 공부하고 나서 바로바로 암기한 다음에는 스스로 자가 시험 보는 거를 계속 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때 공부해야 될 부분을 아주 소영역으로 나누는 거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요, 쭉 예를 들면 1쪽부터 시작해서 10쪽까지 공부를 다 한 다음에 1쪽 거를 다시 인출하려고 시험 보려고 앞으로 오면 기억 안 납니다. 그거 누구든 기억 안 나죠. 이제 1쪽 공부하고 2쪽 넘어가기 전에 뭐 해야 돼요? 1쪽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2쪽 공부한 다음에 3쪽 넘어가기 전에 다시 1쪽 시험 봐야 돼요. 또 2쪽 시험 봐야 돼요. 그리고 3쪽 공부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2쪽 시험 봐야 돼요. 계속 이렇게 A, B, C, B, C, A, A, B, C, D, 그 다음 B, C, D, A 계속 반복한다 생각하셔서 소영역 나눠 놓으셔야 돼요. 시간이 너무 없죠. 그렇게 반복하려고 하니까요. 당연히 처음 공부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게 하지만 다지고 다져놓은 것이 뒤에 하반기에 가서 선생님들이 힘을 발휘한다는 걸 경험하실 테니 지금 조금 시간 오래 걸리고 반복할 때 왜 잊어버렸지? 1시간 전에 했는데 나 왜 잊어버린 거야? 이런 어떤 좀 걱정되셔도 또 그때 또 암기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힘내셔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소영역으로 나눈 것을 이렇게 이제 확인해 나가시면서 계속 암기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작은 영역으로 나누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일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병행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 개정 누리과정, 그죠? 아침에 제가 아까 일과 계획에서도 하루 1시간 정도를 꼭 안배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 개정 누리과정 공부 매일 넣어야 돼요. 자, 이 매일 해야 되는 게 고시문 암기. 고시문도요, 우리 총론과 신의사 예자를 하루에 다 몰아 쓰는 게 아니고요. 일주일 나누는 거죠. 월요일은 총론, 화요일은 신, 뭐 수요일은 뭐예요? 의사소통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죠. 자, 뭐예요? 라고 물어도 대답해 줄 직강 선생님들이 아무도 없어서 나 혼자 답을 찾아야 되는군요. 자, 이렇게 신의사 이렇게 해서 나눠가지고 선생님들이 일주일 동안 안배하면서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해설 내용을 암기하자. 제가 보면 누리과정의 이해, 총론, 5개 영역의 해설 내용 암기하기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총론 해설서 들어가겠지만 해설서의 체계가 누리과정의 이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총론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그 아래 내용 우리 암기하자는 부분들은 다 계속 암기를 해 나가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법규, 안전, 뭐 특정 영역의 발달 단계 이런 것들을 매일 일정 시간 이제 할애해서 반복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우리 법규 벌써 유아교육법 선생님들 1, 2월에 많이 봐놓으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교사론에서도 법규가 조금 있었죠. 이렇게 해서 때때마다 선생님들이 해야 할 그 내용들을 다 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 3월에 가면요, 당장 다음 주죠. 우리 건강안전할 때 법규가 또 이제 건강안전 관련 법규가 또 선생님들께 나갑니다. 또 이렇게 진행하다 보고서 사회관계에 가서 또 외워야 될 법규가 또 나가죠. 이렇게 해서 때때마다 연결돼서 이제 법규가 선생님들께 배부가 될 텐데, 그것들을 이제 소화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하루 만에 다 못 외우는 그런 이제 공부 영역이죠. 그래서 이것은 하루에 30분 정도씩 반복적으로 누적 암기하기 아주 좋은 그런 내용이니까 그거 이제 할애해 놓으셔야, 하루 일과 공부 시간에 할애해 놔야 하고요. 그다음에 안전도요. 우리가 셋째 주에, 둘째 주, 셋째 주에 안전 공부를 하는데, 이 안전도 한 번에 단박에 다 외워버리기에는 상당히 양이 많고 이게 참 100% 사회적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은 다 쪼개 놓으셔서 매일 반복한다 생각하셔서 이제 2, 3주차에 안전 공부한 다음부터는 이제 안전에 대한 것을 매일 나눠가지고 또 공부를 해 나가시고요. 자, 그 다음 특정 영역의 발달 단계 있어요. 이거 뭐 말하는 거예요? 우리 발달 단계도요, 단계명과 그 단계의 특징을 정확하게 이제 구분하면서 암기를 해야 하는데, 와, 한 영역의 단계가 이만큼 쏟아졌어요. 교사론에서, 그죠? 총 10개였나요? 교사 발달 단계. 그 다음 우리 놀이에서도요, 그죠? 놀이 발달 단계 상당히 많았죠. 또 이렇게 신의사 예자 들어가서 우리 의사소통에서도요, 문식성 발달 단계 엄청 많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소화한다 이런 마음 절대 갖지 마시고, 자, 이런 것들은 매일 이제 계획을 세워갖고 넣어 놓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매일 반복했을 때 효과가 높은 영역을 별도로 추출해서 이제 이것을 매일 공부할 수 있게 안배한다라고 생각하셔서 이제 공부 스케줄을 짜는 거예요.
와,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려 그러면 상당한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3월 한 달간의 계획을 다 타이트하게 잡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4월까지도 이렇게 잡아 놓으면 큰 그림이 그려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가 성실히 정성껏 공부하는 것만 남은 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공부 계획을 선생님들 요 자료 참고로 하셔서 한번 나름대로 큰 마음 먹고 팔 걷어붙이고 한번 공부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은 선생님들 참고로 하시고요. 자, 우리가 이제 공부를 이제 할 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죠. 저도 1년 차 때 선생님들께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즐기면서 해라. 즐기면서 공부해라. 이렇게 즐기는 자가 승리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은 즐기는 것만큼 좋은 건 없죠. 그런데 공부는 괴로워요. 공부 과정은 그렇게 항상 즐겁지만은 않아요. 어느 순간 뭔가 테스트를 통과했다거나 나름대로의 성취감을 느끼면 그때 그 희열은 무엇과도 맞바꿀 수 없을 만큼 높겠지만 거기까지 도달하기의 과정은 매우 괴롭습니다. 그 괴로움을 반드시 경험해야 하고 그 괴로움을 피해서는 절대 즐거움을 만끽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그래 조금 괴로움을 이겨내자 하는 마음으로 선생님들 공부를 성실히 그리고 기꺼이 즐겁게, 즐겁게 하는 말을 또 하네요. 즐겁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 3, 4월 강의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설서 자료를 펼쳐놓고요. 한 5분 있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